제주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국면을 극복하고 지역경제 활력화에 온 도민의 힘을 모으고자 범도민 위기극복 협의체를 구성 중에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경기 침체에 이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국면까지 겹치면서 우리 제주 지역경제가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도는 아이엠에프 위기에 못지않은 상황이라는 인식하에 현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온 도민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는 생각에 범도민 위기극복 협의체를 구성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범도민 위기극복 협의체는 경제, 관광, 일 차 산업, 건설, 사회복지 등의 분과로 구성하고 행정, 의회, 여러 민간단체 및 전문가 그룹이 함께하는 모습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각 분과에서는 시나리오별로 각 분야를 빠르게 진단하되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강도 높은 대책을 마련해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지원하기 위해 제주도는 제주연구원, 도내 학계, 국가연구기관, 금융 등 각종 민간 전문가가 포함된 합동연구 티에프팀 또한 구성할 방침입니다. 협의체에서 마련해준 대책들에 대해서는 현실성과 우선순위를 검토한 뒤 반드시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한 재원은 기존에 편성된 예산을 재조정해서 마련토록 할 계획이며 필요한 영역에 신속하게 투입하여 우리 제주 지역경제가 심장마비에 걸리지 않도록 철저히 대처하겠습니다. 범도민 위기극복협의체는 지금 각 분과별로 준비되고 있으며 다음 주 중에 출발할, 출범할 예정입니다. 민관협력을 통해 마련한 첫 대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인해 자금난이 우려되는 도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에 대한 경영안정자금 특별지원과 관련한 도정의 조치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관련하여 사태가 종식될 때까지 경기 침체와 매출 감소 등 직간접적인 자금난이 우려되는 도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에게 경영안정자금 특별지원을 통해 원활한 자금 융통과 경영안정 도모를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금년도 계획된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액 칠천억 원 이외에 추가로 특별경영안정자금 이천억 원을 사십일 개 업종에 대해 업체당 최대 일억 원까지 기존 대출 유무와 관계없이 별도로 지원키로 했습니다. 대출은 행정 절차를 거쳐 이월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시행하고 신청 수요에 따라 필요시 연장할 계획입니다.
또한 담보 능력이 없는 기업에게는 무담보 신용대출이 가능하도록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특별보증을 사상 최대인 천억 원 규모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도내 십육 개 금융기관과 협약금리를 추가로 인하하여 소상공인의 이자 부담을 경감토록 할 계획입니다. 기존 대출자에 대해서도 원리금 상환 시기를 이 년씩 삼 회차까지 재연장할 수 있도록 조치할 방침입니다. 제주도는 앞으로도 예산 규모가 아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필요에 맞춘 재정 지원과 사태가 진정된 후의 방안보다 바로 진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 신속하게 시행하겠습니다. 제주도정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제주 경제가 심장마비에 걸리지 않도록 도정은 물론 전 도민의 역량을 모아 대처해 나가는 데 최선에 다하겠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